안녕하세요. Hi everyone, how are you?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이웃이라는 주제, 여기 보시다시피 neighborhood, 예, 이웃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사시는 동네에 이웃 주민들하고는 친하게 지내시나요? 인사를 잘하고 지내시나요? 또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는 마음에 드시나요? 예, 우리가 주거 환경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또 관심을 가지고 또 주거 환경을 중심으로 해서 가족들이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영어로 이런 말들을 간단하게 우리 이웃 사는 동네, 내가 사는 동네, my neighborhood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이 주민들은 어떠신지, 또 분위기는 어떤지, 내가 살고 있는 동네는 어떤 장점이 있어서 그곳에 사는 것을 여러분들이 즐기시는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영어로 어떻게 간단하게 우리가 또 쉽게 의사소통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그러면 비디오 클립 보시면서요. 오늘 우리가 어떤 표현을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영어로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갖기로 하죠. 같이 보실까요?
때론 친구들이나 친척들보다 훨씬 가깝게 느껴지는 이웃 사촌들. 오늘은 우리 생활을 더욱 풍성하게 해주는 이웃과 관련된 표현들을 배워볼 텐데요. 그럼 다음과 같은 말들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첫째, 지금 사는 동네는 마음에 드세요? 둘째, 이웃 사람들은 친절한가요? 셋째, 혹시 이웃에 외국인들이 살고 있나요? 이번 시간에는 이웃과 관련된 생활 속 영어 표현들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잘 보셨죠? 네. 이웃이라고 할 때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이 이 단어는 별로 많이 써보시지 않아서 조금 낯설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내가 사는 동네, 우리 동네라고 할 때 영어로는 어떻게 하는지, 또 우리 동네 사는 사람들요 너무 좋아요. 사람들이 너무 좋고요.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것은 영어로 어떻게 해야 될지 박사님이 얘기를 해주셨을 때 여러분들이 글쎄 이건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 아마 고민을 좀 하셨을 거예요. 저희가 오늘 이번 주제로 잡은 것이 바로 여기에 보시는 neighborhood라는 단어예요. 여기서 neighbor, neighbor까지 하면은 이웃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웃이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쓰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 주제 단어를 가지고도 벌써 두 가지 아셨어요. 내가 사는 곳의 동네 neighborhood, hood를 빼면 neighbor, neighbor 해서 이웃이라는 뜻이죠.
예, 여러분들이 비디오 클립에서 박사님께서 몇 가지 질문을 주시면서 이런 단어를 어떻게 표현할까요? 또 이런 이웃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이런 얘기를 한번 여러분들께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는 시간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이 맞는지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쉽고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실 수 있는지 차트를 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같이 봐주세요. 아까 제가 주제에서 설명을 드렸던 neighbors라는 말이 있죠. neighbors. 그런데 내가 사는 동네 이웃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my라는 표현을 쓰시면 좋아요. My neighbors 해서 여기 s 같은 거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웃 주민 하면은 보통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죠. 예, 그래서 주민들, 이웃 사람들, 우리 이웃들 할 때 그 들에 해당하는 게 s 해서 z 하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한번 영어로 같이 해보시겠어요? My neighbors. My neighbors. 예, 그래서 my neighbors 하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제 이 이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실 때 영어로 they are 이렇게 they라고 받으실 수가 있어요. 한 사람이 아니고 여러 사람들, 우리 이웃들, 그 사람들이란 뜻이죠. They are, they 이렇게 표현합니다. 같이 해보시죠. They are, they are. 예, 그 다음에 이 이웃 주민들이, 이웃 사람들이 어떻게 여러분들이 친하게 분위기가 어떠신지, 그래서 이웃 사람들하고요, 아주 우리가 친하게 잘 지내고요, 인사도 잘하고 서로 돕기도 잘하고 우리 서로 잘 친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만나면 꼭 인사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분위기가 참 좋아요. 화기애애하고 좋거든요. 그 화기애애한 분위기, 예, friendly라는 표현을 쓰시면 됩니다. friend라는 표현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친구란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 ly를 붙여서 friendly, friendly 하면은요, 친구처럼 그렇게 가깝게 늘 이야기도 잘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고 분위기 좋은 거죠. 예, 우리가 조금 더 편안하게 이야기하면 가축적인 분위기까지도 <laughs> 조성이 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충분히 있는, 예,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럼 해보시죠. friend에 ly 붙였습니다. friendly, friendly. 예, 여러분이 아시는 단어에서 ly 하나만 붙였어요. 그래서 아주 친하게 지내는, 그래서 마음 터놓고 잘 지내는, 그래서 사람들이 아주 좋아요 라고 할 때 friendly라는 표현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웃은 조금 썰렁해요. 그래서 약간 냉랭한 분위기 들고요. 그래서 un을 붙이시면은 그거에 반대란 뜻이에요. 그래서 별로 친하지 않고요. 뭐 인사도 별로 잘 안 하고 약간 분위기 썰렁해요 하는 뜻이죠. 같이 해보시죠. Unfriendly. Unfriendly.
Unfriendly. 예, 영어에서는요, 이렇게 어떤 단어 앞에 un이란 말이 붙이면 그 말에 반대된다는 뜻이 돼요. 이 반대된다는 뜻을 붙일 때는 뭐 un도 있고 im, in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때 un 하고 시작을 하면 아, 여러분이 아는 단어인데 그게 un이 붙었다. 그러면 아, 그렇지 않다는 뜻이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아주 친하게 지내는 friendly. Friendly. 예, 별로 친하지 않고요. 그냥 썰렁해요. Unfriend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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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분위기에 대해서는 friendly, unfriendly, 그래서 보통 이렇게 지내는 분위기예요 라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해 주실 수가 있고요. 저희 이웃 사는 사람들 너무너무 다 좋은 분들인 거 있죠. 좋은 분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좋은, good 쓸까요? nice 쓸까요? 네, 맞습니다. 사람들이 아주 사람이 좋다고 할 때는요, nice란 표현을 써요. Good 하면은 그것도 좋다는 뜻인데요. 그거는 착하고 못되고, 그러니까 선인, 악인 할 때 good guy, bad guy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서부극이나 이런 데 볼 때 좋은 사람이 나쁜 사람하고 싸우죠. 그렇죠? 그러니까 선과 악 할 때 good, bad 이렇게 쓰고요. 사람이 참 좋다, 인품이 좋다, 성격이 좋다, 그래서 친하게 지낼 수 있다 이렇게 할 때 nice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she's very nice, he's very nice, they're very nice. 그래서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 참 좋으시네요 할 때 nice라는 표현 쓴다 하시는 거 기억하시고요. 좋은 분들이에요. 그 분들은 영어로 그냥 people, 사람이라는 단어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는 단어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 이웃분들 참 좋으신 분들이에요. Nice people. Nice people. Nice people. Nice people. 예, 이거 people이라고 해서 우리가 보통 어떤 잡지에도 이런 거, 그러니까 상호나 이런 데 우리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people 이렇게 표기가 돼 있죠. 그런데 실제로 이 사운드를 여러분들이 미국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들으시면요. people 안 하고 people, people. 그래서 P 첫 번째 사운드는 P에 가까운 발음이죠. 그런데 두 번째 P에 들어갈 때는 P에 가까운 사운드가 돼요. 그래서 이 P 사운드가 사실은 우리말에 P가 될 수도 있고 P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P가 되는 경우에는 보통 중간 소리에 들어갔을 때. 그래서 piano는 안 하죠. piano 이렇게 하죠. 그런데 apple 하고 apple라고 하기보다는 apple 하는 식으로 많이 발음을 해요. 그래서 실제 영어의 P 사운드는 P 사운드도 있고 P 사운드도 있다. 예, 그래서 people 이라는 단어 여러분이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면 아, P가 이렇게 들릴 수도 있고 이렇게 그 두 가지 가능성이 여기 이 단어 안에 다 있어요. 같이 한번 해보시죠. People, People. 아주 잘하셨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보실 때 사람들, 어떤 분들 이렇게 하실 때 people 하시지 않고 people 하시면은 아주 정확하게 깨끗하게 전달이 되고요. 외국 사람들하고 여러분들이 대화를 하실 때도 그렇고 또 아이들하고 대화를 하실 때도 한번 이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 자녀분들이 이 P라는 사운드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이해를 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봐 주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P라는 게 P 사운드도 있고 P 사운드도 있거든. 그런데 P 할 때는 앞에서 소리가 날 때야. 첫 소리일 때에서 P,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온 P는 O 하고 발음한단다. 그래서 people 이렇게 해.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우와, 우리 엄마 영어 진짜 잘한다. <laughs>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거창한 걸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실 필요는 없고 이렇게 그냥 단어 하나라도 작은 거, 사소한 거 이렇게 작은 걸 엄마들이 챙겨주실 때 아이들이 좀 더 그래, 영어 이렇게 하니까 진짜 재밌다. 엄마하고 이런 단어 얘기도 할 수가 있고 정말 이거 괜찮은데? 하고 좀 더 영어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재미를 느낄 거예요. 그래서 외국 사운드, 외국어라는 말이 우리말하고 같기도 하지만 좀 다른 것도 있고 뭐 보니까 우리말하고 비슷하네. 근데 이런 사운드도 있고 이런 사운드도 있구나 하고서 영어 공부에 재미를 찾아갈 수 있게 하는데 엄마들이 아마 그렇게 도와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냥 영어 공부할래? 30개 외웠니? 50개 외웠니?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자, 그래서 nice people. 예, 저희 이웃분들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랑하실 수가 있고요. 또 사는 동네 관해서. 근데 저희 외국분이 옆에 사세요. 예, 보통 neighbors 하면은요, 가까운 데 사는 분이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외국분이 저희 옆에 사세요. 이때 외국 사람 할 때 foreigner 합니다. foreigner. 그래서 여기 s가 붙은 거는 한두 분이 아니고 여러분이 가족 단위로 사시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외국분들 할 때 foreigners입니다. 이때 G가 발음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foreigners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천천히 한번 해보시겠어요? Foreigners, foreigners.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주변에 가까이에 사시는 분들이 외국분이다. 요새는 그런 일이 꽤 있어요. 그렇죠? 이제는 정말 우리가 사는 곳이 국제적인 무대가 되면서 globalized society가 되면서 외국분들이 주변에 이웃으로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저희 이웃에 계시는 분들은 외국분들이세요. 외국분들 foreigners, foreigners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웃, my neighbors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실 수 있는지 이렇게 해서 한번 문장으로 만들어 볼까요? 저희 이웃분들은요, 아주 좋으세요. 이때 my neighbors 다음에 are라는 동사를 같이 써서 연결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my neighbors란 말을 계속해서 반복 안 하셔도 되고요. 두 번 반복해서 얘기하실 때 그분들은 할 때 they are 해서 they라는 말을 쓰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웃분들은 굉장히 다 친절하고 좋으신 분들이에요. 우리 저희 이웃분들 분위기 좋아요. 같이 해볼까요? My neighbors are friendly. 네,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천천히 한번 해보죠. My neighbors are friendly. 네, 아주 잘하셨어요. 그래서 my neighbors are friendly 하면은 저 이웃에 사시는 분들은요, 다 분위기 굉장히 좋아요. 다 친절하시고요. 언제든지 인사 밝게 하시고 참 분위기 좋아요. 그다음에 아주 사시는 분들 다들 좋은 분들이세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They are nice people. Very good. 아주 잘하셨어요. They are nice people. 예, 그분들 아주 친절하고 좋으신 사람들이 다 너무 좋으신 거 있죠. 이렇게 얘기할 때 they are nice people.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지금 세 단어, 네 단어 정도로 여러분들이 전달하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가 다 전달이 돼요. 그래서 영어 사실은 부담스러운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단어에서 이걸 어떻게 조합을 하면 여러분들이 표현하고자 하시는 거를 할 수 있는지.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그런 걸 엄마들이 이렇게 좀 가르쳐 주시면 좋겠어요. 영어 너무 길게 미국 사람처럼 하실 거 없고요. 그냥 우리는 외국 사람이니까 예, 편안하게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그렇지만 똑바로 말을 천천히 차분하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미국 사람처럼 영어 하려고 막 스스로를 push한다던가 아이들을 너무 push를 하셔가지고 예, 부담을 주지 않도록 그런 면에서 어머니들이 도와주시면 그렇지 않아도 학과 공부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막 마음이 좀 눌려있던 것이 좀 풀어지면서 정말 내가 실질적으로 예, 배울 수 있는 것을 배우고 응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아이들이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my neighbors라는 단어를 가지고 우리가 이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my neighbors, 우리 이웃이라는 것 대신에 my neighborhood, 내가 사는 동네 분위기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My neighborhood. 자, 그러면은 그 분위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 몇 가지 한번 힌트를 드릴게요. 차트 보시죠.
Neighborhood입니다. 이때 hood 할 때 흐라는 발음 여러분들이 잊지 마세요. 그래서 저는요, 우리 사는 집, 우리 동네 마음에 들어요. 우리 동네 괜찮아요 하는 뜻으로 I like my neighborhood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마음에 들어요. 우리 동네 괜찮아요. 살기 괜찮은 편이에요. 이런 뜻으로 이 문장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시죠. I like my neighborhood. I like my neighborhood. 예, 그래서 저 사는 동네 괜찮아요. 우리 동네 살기 괜찮아요. 좋아요. 라고 할 때 I like my neighborhood. 예, 영어로는 나는 좋아합니다. 내 사는 동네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우리 동네 괜찮아요. 살기 괜찮아요. 편해요. 저 사는데 뭐 문제 없어요. 예, 이런 뜻 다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my neighborhood라는 말을 여러분이 또 반복 안 하셔도 되고요. 우리 동네는요, 굉장히 조용해서 좋아요. Nice and quiet. Nice and quiet. 보통 영어식으로 말할 때 nice and something 이렇게 많이 얘기해요. Nice and pink, nice and quiet, nice and tall, nice and handsome, nice and kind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Nice and. 그래서 어떻게 해서 좋아요? 조용해서 좋아요 할 때 nice and quiet 이렇게 얘기합니다. Quiet 하면 조용한 이런 뜻이죠. 우리 동네는 아주 보통 주택가는 조용해야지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장점으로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죠. 같이 한번 해보시죠. It is nice and quiet. 예, 잘하셨어요. 조용해서 우리 동네 좋고요. 또 좋은 점, 강가 가까이 있어요. 한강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사시는 분 중에 한강 근처에 사시는 분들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어요. 같이 해보시죠. It is close to the Han River. 예, 이때 close 할 때 이때 S 발음이 S 발음이지 Z 발음을 하시면 안 됩니다. Close 하면은 문을 닫는 게 되고요. 가깝다라고 할 땐 close, close. 그래서 이때 S는 S 발음이다 하는 거 기억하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It is close to the Han River. 예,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또 뭐 하는데 좋으냐면요. 우리 동네는요. It is good for a walk or bike ride. 그래서 walk 하면 산책하시는 거예요. 한강 근처로 산책. 산책로가 또 잘 만들어져 있는 주거 환경이 되고 산책로가 있으면 또 bike ride. 아이들 자전거 타면서 운동하고 또 주부님들 자체도 예, 자전거 타면서 운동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자전거 타기 bike ride, bike ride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It is good for a walk. 또 it is good for a bike ride.
네, 잘하셨어요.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웃에 대해서, 이웃 사람들에 대해서, 그 다음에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에 대해서 어떻게 자랑하실 수 있는지 몇 가지 힌트를 드렸고요. 지금 이 힌트 들으신 거 여러분들이 우리가 소리내서 읽고 해봤는데 이제 대화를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힌트를 들으셨던 것들을 실제로 대화로 활용하실 때 어떻게 하실 수 있나 한번 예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남학생하고 여학생하고 같이 서로 사는 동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남학생은 아파트에 살고 있을까요? 아니면 주택, 하우스에 살고 있을까요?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살고 있는 곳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고, 한 가지 더요. 이 친구가, 이 남학생이 살고 있는 동네가 어떤 점에서 좋다고 자기 동네를 자랑하고 있는지, 예, 요거 한번 뭐라고 그러는지 한번 비디오 클립 보시면서 한번 잘 들어보시죠. 같이 들어보실까요?
Is your home far from here?
Not very far. It's 3 stops away by subway. It takes 20 minutes to get home.
Oh, good for you. Do you live in a house?
No, I live in an apartment. It's a 24-story building, and I live on the 20th floor.
Wow, you must have a great view there.
Yes, it's pretty close to the Han River Park.
So you can go out for a walk or a bike ride.
Right. Speaking of bike ride, why don't we go out for a bike ride after school today?
Is your home far from here?
Not very far. It's 3 stops away by subway. It takes 20 minutes to get home.
Oh, good for you. Do you live in a house?
No, I live in an apartment. It's a 24-story building, and I live on the 20th floor.
Wow, you must have a great view there.
Yes, it's pretty close to the Han River Park.
So you can go out for a walk or a bike ride.
Right. Speaking of bike ride, why don't we go out for a bike ride after school today?
네, 잘 보셨죠? 네, 이 남학생은 어디에 살고 있다고 하나요? apartment에 살고 있나요? 아니면 house, 주택에 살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보통 아파트라고 하는데요. 영어권 화자들, 그러니까 외국분들하고 이야기를 하실 때는 아파트 하시면 안 되고요. apartment, apartment 라고 단어를 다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일본 사람들이 이 단어를 줄여가지고 아파트, 아파트에서 그냥 우리도 그렇게 쓰고 있는데 사실은 예, 영어권 화자들한테는 통하지 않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하실 때는 house, 주택이다, 아니면은 그냥 아파트다 할 때는 apartment, apartment. 예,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전철로 몇 정거장? 세 정거장. 예, three stops away 했습니다. 이 정거장이 stop이에요.
멈추는 데죠. 자동차가 쭉 달리다가 멈추죠. 예, 멈추는 곳, stop이 멈추다라는 뜻도 있지만 정거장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three stops away 하면은 세 정거장 네, 떨어진 곳에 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마지막 질문이 뭐였냐면은 이 친구가 사는 동네 뭐가 좋다고 자랑했어요? 예, 강가가 있어서 산책하기도 좋고, 예, bike ride, 예, 자전거 타기도 좋고, 그래서 야, 말 난 김에 자전거 얘기 나왔으니까 우리 자전거 타러 가자. 이러면서 대화가 끝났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대화에서 보셨던 거 제가 힌트도 드렸고 하신 거 가지고 이제 한번 잘 들어보셨을 텐데요. 마지막으로 한번 우리가 무엇을 정리할 수 있는지 몇 가지만 다시 한번 확인 학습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웃 혹은 내가 사는 동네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실 수 있나 요거는 꼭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거 몇 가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보실까요? 자, 아까 거리를 이야기를 할 때 전철 몇 정거장 떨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Three stops. 예, stop이라는 것이 정거장이라는 뜻입니다. 정거장. 그래서 세 정거장 할 때 three stops 하고 s 붙여주시는 거 잊지 말고요. 그래서 its는 그냥 거리를 얘기를 할 때 얘기를 하는 거라서 여러분이 말문을 틀 때 입니다. 우리말에 입니다 정도의 뜻으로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it's three stops away 떨어져 있습니다. By subway, 예, by bus가 아니고 by subway. 그래서 전철로 세 정거장 떨어진 곳이에요. 여기에서 세 정거장 가요. 이런 뜻이죠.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It's three stops away by subway. 예, 이러면 전철로 세 정거장 가요. 전철로 세 정거장 떨어진 곳에 살아요. 전철로 세 정거장 거리입니다. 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It's three stops away by subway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대신 by subway 대신에 여러분들이 버스다 하면은 by subway 대신에 by bus, by bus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시간 얘기를 할 때요. It takes라는 표현 씁니다. It takes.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기억을 해주셔야 될 거예요. 학생들이 이거 교과서에 나올 때 이거 표현으로 많이 시험 문제화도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내가 시간이 몇 시간 걸린다, 몇 분 걸린다 하려고 하는데 영어로 뭐라고 하니? 그러면 아이들이 한번 대답할 거예요. It takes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이렇게요. 자, 같이 보시죠. It takes. It takes. 그 다음에 걸리는 시간 얘기하시면 됩니다. 20 minutes. 20분이죠. From here.
여기에서 20분 걸립니다. 그러면 혹시 여기서 30분 걸린다면 20분 대신에 20 minutes 대신에 30 minutes 쓰시면 되겠죠. 예, 이때 minute가 아니고 minutes, minutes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요. 그럼 15분 15 minutes 예, 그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시간 걸려요 하면 it takes 20 minutes, it takes 30 minutes, it takes 15 minutes. 그래서 얘기를 하셔도 되고요. 이거 생각 안 난다. 그냥 그러면 it takes 안 하시고요. 20 minutes, 30 minutes, 15 minutes. 그래서 minutes만 기억하시면 돼요. 몇 분 할 때. 그래서 minutes 하고 발음한다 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It takes 생각 안 나시면 그냥 빼세요. <laughs> 빼시고 시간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사는 동네 이웃분들은요, 다 굉장히 친절하고 아주 좋으신 분들이에요. 분위기 좋아요. My neighbors are very friendly. 그래서 아주 좋으세요. 아주 친절하고 저희 이웃분들은요, 다 너무너무 분위기 좋은 거 있죠. 그래서 너무너무 할 때도 우리말을 강조하죠. 너무, 굉장히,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영어에서도 very, very friendly. 그래서 very를 강조하시면서 얘기를 하시면 그 기분도 살고 정말 좋구나. 저분들은 참, 그러니까 이웃분들이 좋으신 분들 가운데 사시는구나 하는 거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얘기를 하실 때 감정을 실어서 얘기를 해주세요. 느낌을 실어서. 그럴 때 very friendly 하면서 그 흐뭇한 표정이 이렇게 나오셔야지. Very friendly 하면은 아, 그거 외웠던 거 쓰시는구나 <laughs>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하실 때도 영어 할 때 그냥 네가 느끼는 대로 표정도 해봐. 그러면 훨씬 더 말처럼 들리고 좋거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서 아이들이 영어 하는 거를 엄마들이 격려해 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영어를 정말 내가 말하는 것처럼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표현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사는 동네 저 너무 좋아해요. I like my neighborhood. I like my neighborhood. 예, 그래서 내가 사는 동네 정말 좋아요. 우리 사는 동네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저희 사는 동네 굉장히 좋거든요. I like my neighborhood. 그래서 예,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웃 혹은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라고 해서 neighbor, neighbors, 예, 그 다음에 이웃 사는 동네 neighborhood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대화를 어떻게 풀어갈 수 있는지, 또 실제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화를 하실 때 집에 사시는지 주택에 사시는지 또 사는 동네는 얼마나 좋으신지 이런 거 이야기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낯선 단어로 소개를 해드린 건 아마 이웃 혹은 사는 동네 요 정도 말고는 여러분들이 다 익숙한 단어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웃들끼리 분위기 좋다 할 때 Friendly 이라는 표현 쓰시면 되고, 저 사는 동네 좋아요 라고 할 때 그 좋아요가 I like라는 표현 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I like my neighbors. 우리 이웃에 사는 분들 제가 다 좋아하고요. 우리 사는 동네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I like my neighborhood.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표현을 가지고 이렇게 몇 단어씩 새로운 단어를 넣어서 이야기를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영어로 하실 때 I like, 나는 좋아합니다. 이렇게 딱딱하게 생각을 하시면 이게 내 말처럼 안 와요. 그래서 우리 사는 동네 정말 괜찮거든요. 괜찮거든요가 I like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내 말하는 것처럼 영어도 이렇게 여러분이 영어를 쓰실 때 어색함이 좀 줄어들죠. 그래서 아이들하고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하는 걸 챙겨주실 때 뭐 학습량을 챙겨주신다기보다는 엄마들이 영어를 정말 내 말처럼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게 우리 말에서 이런 느낌 아니니? 하고서 이렇게 I like라고 할 때는 정말 마음에 들어, 괜찮아요, 이런 뜻으로 쓰지 하고 이렇게 엄마가 힌트를 주시면 아마 공부하는 방법에 있어서, 영어 문장을 접하는 데 있어서, 단어를 외우는 데 있어서 정말 내 말처럼 내 느낌을 가지고 아이들이 영어를 대하고, 그래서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그 motivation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neighborhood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을 한번 정리해봤고요. 또 기본적으로 우리가 영어를 어떻게 쉽게 표현할 수 있나. 영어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영어 하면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여러분이 아는 단어부터 활용하시도록, 어떻게 하면 그걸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저희 무릎학교에서 힌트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활용을 하시면서 한번 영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이 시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